양압기는 이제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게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국민건강보험법 상으로 보험 적용에서 이제 제외되는 사람들은 이제 해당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건강보험료를 내지 않아서 그 건강보험자 그 자격을 박탈당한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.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적용을 받을 수 없고, 뭐 미납된 건강보험료를 납부하고 또 이제 보험 혜택을 받으시면 되는데, 그러지 않은 경우에도 이제 군인인 경우에, 군복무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그 사람이 사실 국방부 소속이에요. 그래서 이때는 이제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양압기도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죠. 한편 내가 건강보험료도 다 내고 있고 지금 현재 건강보험 혜택을 받고 있는데 이분이 예를 들어서 열흘 정도 외국에 나가 계셨어요. 그럼 그 열흘 동안에는 양압기 급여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. 귀국해서 이제 다시 국내에 계시면 또 혜택을 받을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한 달 동안 임대를 하셨는데 그 중에 이제 열흘을 외국에 가 계셨어요. 그러면 20일은 보험 적용이 되고 10일은 건강보험 적용이 안 되니까 그 10일에 해당해서는 이제 본인이 이제 비용 부담을 다 하셔야 되는 그런 일이 이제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제 그 양압기 보험이 이제 시행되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군인이라든지 해외 출입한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이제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향후에 그런 부분들이 개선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